오늘은 시니어 맞춤 어깨 관리 운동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나이가 들수록 어깨가 굳고 아프기 쉽죠? 오십견 예방과 튼튼한 어깨를 위해 딱 삼 분만 투자하세요. 첫 번째 운동, 물병을 이용한 어깨 스트레칭입니다. 작은 물병을 들고 팔을 앞으로 쭉 뻗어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. 어깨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. 두 번째 운동은 벽을 이용한 등척성 운동입니다. 벽에 손을 대고 벽을 미는 느낌으로 힘을 주세요. 오 초 유지, 삼 회 반복. 어깨 근육이 튼튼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팔을 교차하는 간단한 스트레칭입니다. 팔을 앞으로 뻗어 반대쪽 어깨 방향으로 당겨주세요. 시원하게 어깨가 늘어나는 느낌. 십 초 유지, 삼 회 반복합니다. 주의사항. 운동은 천천히 정확한 자세로 무리하지 마시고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. 꾸준히 스트레칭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오늘 알려드린 운동으로 어깨 통증 없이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